Joy to the world, the Lord has come. Let earth receive her King. Let every heart prepare him room. And heaven and nature sing, and heaven and nature sing.
준비되셨습니다.
And heaven and nature sing.
조이야, 우리 집에 가는 거야 이제. 집에 가는데 비 온다, 그치? 우리 잘할 수 있지? 잘할 수 있지?
Joy to the earth, the Savior reigns. Let men their songs employ. While fields and floods, rocks, hills and plains repeat the sounding joy, repeat the sounding joy, repeat, repeat the sounding joy.
가세요. <laughs> 엘라.
둘에서 셋이 돼서 돌아온 우리 박종이 너무 축하드리고 또 다른 주제로 또 색다른 또 다른 주제와 분위기로 영상이 좀 나올 것 같아가지고 기대가 되고 오늘이 그거의 어떤 첫 회가 될 수도 있겠죠? 아이 낳고 더 예뻐진 것 같아.
뭐야?
혜윤이는 아이 낳고 더 예뻐진 것 같아. 아니겠니?
너무 이상해 느낌이.
진짜?
혜윤이가 애기 데리고 있는 그게 이상해.
그러니까.
변한 건 없지.
옛날 혜윤이 그냥 똑같은데 임신하기 전 혜윤이야.
응. 너무 그게 없어.
예, 알겠습니다.
작업을 다시 복귀한 지가 한 50일 무렵? 조이가 태어나고 50일 무렵부터 작업을 다시 시작했어요. 왜 이렇게 빨리 복귀하느냐고 주변의 친구들이 많이 걱정을 했는데 일단 첫 번째로 마감이 있었고 임신 전부터 시작했던 저의 책 이제 곧 세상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수정과 이미지 재촬영과 여러 가지 보충할 것들이 많았어가지고 빠르게 작업을 복귀하게 됐고, 조이도 다행히 저랑 합이 잘 맞아서 제가 일을 편히 할 수 있게 먹고 자고 놀고의 패턴이 빨리 잡혔었어요. 근데 마감이 없었더라도 복귀를 빨리 했을 것 같은 게 조리원에서부터 뭔가 일을 하지 않는 삶이 너무 불안한 거예요. <laughs> 원래 이 팔자인지 아니면 계속 일을 쉬지 않고 했던 그런 습관 때문인지 이상하게 누가 쫓아오는 것도 아닌데 불안하고, 이 일을 못할 거라는 불안감이 아니고 그냥 일을 하지 않는 상태가 불안했었어요. 다행히도 계속 이어오던 일이 있어서 바로 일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출산 직전에 왔던 메일들, 답변 보내지 못했던 것들을 하나씩 답변을 드리면서 저의 삶과 조이와 함께하는 삶의 밸런스를 조금 찾아갔어요. 근데 작업을 하다 보면 조이가 이렇게 갑자기 똥을 싸서 기저귀를 갈아줘야 된다거나 찡얼거리거나 아니면 밥 시간이 됐거나 재워야 하거나 집중 깨지는 그런 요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원래 작업을 딱 시작할 때 로딩이 되게 오래 걸리는 사람인데 그런 로딩하는 시간을 줄여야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일할 수 있는 시간은 너무 한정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조이를 낳고 작업할 때 루틴 잡는 게 너무 어려웠는데 조이를 재우고 밤에 작업을 했거든요. 근데 낮에 조이만 보기에는 제 시간이 아깝다는 생각도 들었어가지고, 물론 조이를 열성을 다해서 키워야겠지만 그 낮에 10시간 넘게 조이만을 바라보며 이렇게 하루를 매일매일 보내기에는 너무 심심하기도 하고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 시간을 잘 활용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이가 놀거나 자거나 하는 시간, 30분 정도 작업할 수 있는 시간을 활용해서 큰 집중이 필요하지 않는 일이나 아니면 단순 반복을 할 수 있는 그런 작업들은 낮에 몰아놓고 밤에는 아이디어 스케치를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 전개도를 구성하거나 집중해서 원고를 읽고 수정하고 꼼꼼히 체크해야 되는 것들은 밤으로 몰았어요.
굉장히 자주 기특했고 뭐 종종 엉망이었으며 꽤 훌륭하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노하우가 생기다 보니까 작업을 빨리 해야 되는데 라는 그런 스트레스가 좀 줄어들었고, 그 전에는 빨리 일을 해야 되고 할 건 많은데 마음은 너무 급한데 할 시간과 여유가 없으니까 남편을 붙잡고 울기도 하고 초조해가지고 내가 잘할 수 있나, 내 능력 밖의 일인가, 쉬다가 일을 다시 시작하다 보니까 자신감도 많이 떨어져 있었는데, 그래서 혼자 생각도 많이 했어요. 나 박종이 잘했잖아. 잘해왔잖아. 그 실력 어디 가겠어? 2달밖에 안 쉬었는데. 그리고 손 푸는 시간은 원래 오래 걸려. 손 푸는 시간이라 이렇게 더딘 것뿐이지 탄력 받으면 나 잘할 수 있을 거야. 이런 생각을 스스로 많이 하면서 스스로 용기를 엄청 북돋우면서 이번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너무 고맙게도 남편도 많이 도와줬거든요. 제가 마감이 얼마 남지 않은 날에는 남편이 밤과 새벽에 조이를 도맡아서 육아를 해주고, 그리고 집안일도 많이 해주고, 단순 작업인 일들은 제 페이퍼 아트 일을 같이 도와주기도 하고, 너무 큰 저의 <laughs> 응원단이었어요. 혜윤이는 잘할 수 있고, 애기 낳았는데 너무 예쁘고, 그냥 간단한 스케치를 봐도 너무 대단한 작품을 보는 것처럼 평을 해주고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제가 작업하느라 조이한테 100% 집중을 못했는데 그 부족함을 남편이 채워주고 조이에게 사랑을 주고 그 시간을 채워주어서 제가 정말 마음 편히 든든하게 작업을 할 수 있었어요.
많은 네 모습만 그저 기억으로만 지나 태양을 따라 도는.
텅 빈 채 추억에 젖은 채 이 시간이 전부 지나고 함께 있으면 해피 영원을 이 꿈.
근데 이번에 깨달은 건 일이 너무 즐거워요. <laughs> 그 전에도 제 일을 좋아하고 제가 한번 인스타그램에 말했었는데 페이퍼 아트를 좋아했지만 할수록 점점 좋아진다고 한번 말한 적이 있어요. 근데 애를 낳고 작업을 하니까 더 재밌는 거예요. 제가 페이퍼 아트를 처음 시작해야겠다고 생각했던 게 아이를 낳고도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도 할 수 있는 일이 뭘까를 고민했는데 페이퍼 아트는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그때 했었거든요. 근데 진짜 애를 낳고 해보니까 페이퍼 아트 하기를 너무 잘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아름다운 작품을 만드는 시간이었어요. 이 조이를 낳기 전에는. 조이를 낳고 나서 그 짬짬이 작업을 하는 시간은 제 작품을 만드는 것 플러스 제 자신을 찾아가는 자아성찰의 시간, 그리고 제 삶을 더 단단하게 만드는 그런 시간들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작업에 대한 의미가 달라졌고 작품을 만들 때의 마음가짐이나 시각도 많이 달라져가지고 결혼은 두 사람의 세상이 그냥 합쳐져서 조금 더 큰 세상을 볼 수 있는 시각이 생겼다고 생각했는데 조이를 낳고는 그냥 완전히 <laughs> 보지 못한, 느껴보지 못하고 체험해보지 못한 세상이 열려서 좀 과장해서 제가 다시 태어난 기분이었어요. <laughs> 태어난 건 조이인데 제가 다시 태어난 느낌이 들었어요. 작업에 빨리 복귀를 해서 이제 초조한 마음이나 나의 능력에 대한 불신은 이제 없어졌는데 이렇게 마음이 안정되고 나서 든 생각은 당분간 조이에게도 집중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 탈고를 하고 부족한 이미지들을 만들어서 촬영을 하고 표지 작업도 끝내고 마감을 해서 원고는 제 손을 떠났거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디자이너님과 에디터님이 열심히 마지막 후작업을 해주시면 책이 나올 일만 남았어요. 그 책을 기다리면서 당분간은 보낼 것 같고 아마 곧 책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오랜 기간 동안 1년 넘게 준비한 거라서 많은 사랑을 받았으면 <laughs> 좋겠어요. 근데 첫 술을 배부르겠냐마는 첫 술에 배부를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그냥 많이 사랑해주시고 표지도 예쁘게 제가 작업했거든요. 그냥 아트북처럼 아니면 포스터처럼 집 한켠에 놔두면 예쁘니까 많이 사랑해주시고 책 나오면은 제 인스타를 통해서 한번 더 소개해드릴게요. 이번 책 작업을 마지막으로 올해는 조금 작업을 쉬어가려고 해요. 너무 감사하게도 전시회나 콜라보 작업들 연락을 많이 주셨는데 아무래도 조이가 아직 100일밖에 되지 않다 보니까 또 다른 저의 작품 조이에게 더 신경을 써야 되지 않나 싶어가지고 올해는 쉬어가면서 내년을 준비하려고 해요. 내년부터는 전시회도 더 많이 하고 콜라보 작업이나 정말 가끔씩 여는 워크샵도 좀 더 재밌는 워크샵도 지금 계획 중이거든요. 아, 맞아. 워크샵을 다들 많이 문의 주시는데 많은 분들을 만나서 직접 페이퍼 아트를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 소중하고 너무 좋은데 일단은 그걸 준비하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다른 작업들이 이미 계획에 있었어가지고 워크샵은 앞으로도 1년에 한두 번 정도 이벤트성으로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도 잊지 않고 제 워크샵을 들어주신 분들에게 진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그렇다고 올해 마냥 쉬느냐 그건 아니고 내년에 전시회를 더 많이 할 거라서 계속 아이디어 스케치를 하고 제 작업에 관련돼서 공부를 더 많이 할 예정이에요. 그런 시간들을 보내다 보면 약간 장을 묵히듯이 묵히면 더 맛있고 더 진한 맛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내년엔 더 진한 맛으로 페이퍼 아트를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제 작업을 기다려주시고 제 유튜브를 기다려주시고 조이를 사랑해주셔서, 그리고 조이의 탄생과 저의 출산을 축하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유튜브도 틈틈이 작업할 테니까 많이 시청해주시고 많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그럼 곧 좋은 책으로 만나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아, 글씨 쓸 거야, 조이야. 우리 조이가 이제 100일이잖아? 그러니까 이모 삼촌들한테 감사합니다 하고 글씨 쓸 거거든? 조이가 이거 잡아봐. 그렇지. 여기다가 이 스케치. 자, 3, 초, 고, 마, 마, 워, 요, 사, 라, 해, 요, 건, 강, 하, 세, 요. 여기다가 조, 이, 배, 1, 2, 에, 요. 제일 중요한 거야, 조이야. 너 이름을 쓰는 거야, 알겠지? 조이 이름은 어, 조, 이. 이렇게야. 우리 하트도 하나 그려줄까? 여기다가 하트. 아이고 잘했네, 조이. 조이 너무 잘했네. 이게 조이야, 조이. 우리 이거 이모 삼촌들한테 카드 만들어서 주자. 알겠지? 잘했어. 잘했어. 저 여기 이모 삼촌들한테 할 말 있어? 응? 응, 사랑해요 해줘서 저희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니, <laughs> 일어서 좀 사랑해요. 사랑해요.